네, 9월 15일 법률방송 LAW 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죠. 이른바 고발사주 의혹에 대해 매일 언론에 새로운 보도들이 나오면서 논란이 식기는커녕 가중되는 모양새입니다. 이와 관련한 후속 내용과 향후 수사 전망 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수경 변호사의 이슈 속 법과 생활입니다. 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일단은 현재까지 이 수사 진행 상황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검찰의 고발사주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지난 13일 오후에 국민의힘 김웅 의원의 국회의원회관 사무실을 압수수색 재개를 했습니다.
네. 네.
앞서 공수처는 지난 10일에도 김 의원과 손준성 대구고검 인권보호관의 집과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한 바가 있는데요.
네. 네.
당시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제지로 김 의원의 국회 사무실 압수수색은 중단한 바가 있습니다.
네.
공수처 수사 3부는 두 차례에 걸친 압수수색을 마무리하고 압수물품 정밀 분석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네. 좀 이제부터 그렇다면 공수처가 좀 중점적으로 들여다볼 사안이 뭘까요?
네, 일단 공수처는 해당 의혹을 제보한 사람으로 알려진 조성은 씨가 김웅 의원으로부터 텔레그램 메신저로 받은 캡처 사진 속에 손준성 보냄의 손준성을 사실상 손검사로 잠정 결론을 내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이에 공수처의 압수수색 영장에는 손검사가 성명불상의 검사에게 고발장을 작성하게 했다라는 내용이 적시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네.
하지만 이렇게 이제 고발장을 직접 작성한 것에 대해서는 손검사가 아닌 제3의 인물, 즉 손검사의 지휘를 받던 검사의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고발장 작성자 규명부터 주력하겠다는 건데요.
네.
이렇다 하기에 아직까지 뚜렷한 증거가 나오지 않은 만큼 압수물 분석 과정에서 고발장을 누가 작성했는지에 대한 단서가 나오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전달자가 손검사로 최종 결론이 나면은 그 이후의 수사는 고발장 작성자와 윤석열 전 총장의 연루 여부를 확인하는 단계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지금 앞서 말씀해 주신 공수처 결론에 대해서 손준성 검사가 다시 한번 반박 입장을 발표했죠.
네, 맞습니다. 손 검사는 어제 14일 입장문을 내고 고발장을 작성하거나 고발장, 첨부 자료를 김웅 의원에게 전달한 사실이 결코 없다라고 단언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손 검사는 어떤 경위로 이 같은 의혹이 발생하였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서 현재 공수처에서 국가정보원장의 개입 의혹 등을 포함해서 공정하고 형평성 있는 수사를 통해서 제 결백을 밝혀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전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도 이제 김 의원에게 고발장을 보낸 사람이 저라고 확인을 해준 것처럼 일부 언론에서 보도되는 등으로 해서 그 공수처 관계자의 피의사실 공표 행위가 의심된다.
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강력히 대응할 예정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살펴본 이 손 검사의 입장문에서 지금 손 검사가 두 가지를 강조를 한 것 같아요. 공수처 피의사실 공표 문제를 지적을 했고 또 이제 박지원 국정원장 개입 의혹을 거론을 했는데, 먼저 공수처 관계자의 이 피의사실 공표 혐의 적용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네, 먼저 그 피의사실 공표죄는 그 형법 제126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검찰, 경찰 등 범죄 수사에 종사하는 사람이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피의 사실을 공표한 경우에 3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5년 이하의 자격정지형에 처하게 되는 범죄입니다.
네. 네.
이 범죄는 벌금형이 없기 때문에 유죄가 확정되면 공무원의 자격을 상실하는데 좀처럼 처벌례를 찾기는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그 피의사실 공표를 처벌하려고 하면 먼저 피의사실이 무엇인지 확정을 해야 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어느 범주까지 피의사실로 볼지를 정하는 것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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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종합적으로 이번 사안 전 까도 까도 계속 이제 이런저런 말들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향후 수사 진행 상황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현 상황을 보게 되면 이제 공수처는 일단 고발장을 전달한 사람은 손준성 검사라고 잠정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이제 작성자가 누구냐 이것을 찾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손준성 검사는 나는 작성자도 아니고 그리고 김웅 의원에게 문건을 전달하지도 않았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기에 맞서서 그 윤 전 총장 측은 그 장제원 대선 캠프 총괄 상황실장 등을 통해서 이번 사건을 박지원 게이트로 규정을 하면서 박 원장과 조 씨에 대해서 신속히 압수수색을 해야 한다.
네. 네. 네.
휴대폰을 압수해서 문자 및 통화 기록 등을 밝혀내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지만 이 사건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조 씨가 언론사 검찰에 제출한 그 김웅 의원과의 메신저 대화 화면이 조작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메신저 대화명의 손준성이라는 인물과 그 김 의원 간의 그 고발장 파일이 오간 사실에 대한 사실 규명이 선행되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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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공수처는 당분간 압수물을 분석해 나가면서 유의미한 단서나 실마리를 발견하면은 그에 따라 이제 관련자 소환 여부와 시기를 조율해 나간다라는 방침이니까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한국전쟁 때 포로로 잡혀 북한에서 수십 년간 강제 노역을 한 국군 포로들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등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는데, 현재 이 사건이 1년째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소송 결과를 기다리던 고령의 국군 포로 중 2명은 그 사이 세상을 떠났는데요. 이러한 해묵은 재판지연 문제는 법정 안팎에서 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 법원의 재판지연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제목으로 재판지연 문제 해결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로인사이드 장한지 기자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는 헌법상 인간에 보장된 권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 재판지연 문제 현주소 좀 어떤가요?
네, 민사소송법 일단 제199조를 보면요. 판결은 소가 제기된 날로부터 5개월 이내 선고하도록 하는 이른바 종국 판결 선고기간 규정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오늘 제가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한다고 하면 내년 2월 15일에는 선고가 내려져야 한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법원행정처에서 발간한 2020 사법연감에 따르면 1심 민사합의부 사건의 경우에 매년 약 30% 정도의 사건만이 이 법정기간 내에 처리되고 나머지 사건은 법정기간 5개월 내에 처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나왔던 말인 이 실효성 있는 권리 구제라고 하니까 좀 생각나는 게, 대표적인 예로 양승태 대법원의 이 사법농단 의혹 중 강제징용 사건 재판 지연 의혹이 좀 생각이 납니다. 이 장단이 좀 극명하게 나뉘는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요?
네, 토론회 참석자들은 재판 지연과 관련한 입법 공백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토론회에서는 민사소송법 제165조와 관련해서 크게 세 가지의 개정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네.
재판 당사자가 기일 지정을 신청하면 재판장은 지체 없이 기일을 지정하고 특별한 사정상 기일을 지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기일 지정 불가 사유를 고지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재판 중에 선고기간을 도과하게 된 경우에는 재판장은 그 사유를 당사자에게 설명하고 해당 내용을 변론조서에 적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고기간을 도과해버린 경우 재판장은 선고 시에 판결서에 그 이유를 기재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네, 재판 지연을 할 경우에 판사에게 뭐 불편함이나 번거로움을 주겠다는 건데 직접적인 제재 장치는 언급되지 않았나요?
네, 현재 과도하게 지연된 재판에 대한 구제 수단이 있기는 합니다.
네.
국가배상법상 국가배상 청구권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재판 과정에서 공무원의 위법행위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을 입증해야 하는 까다로운 성립 요건이 있어서 국가의 책임을 묻기가 상당히 어려운 현실입니다.
네. 네.
어제 토론회에서는 독일식 재판지연 보상법 제정이 제시가 됐습니다.
네.
법안은 재판지연 손실보상 청구권 보장이 핵심입니다. 재판지연 손실보상 청구권은 이제 성립 요건이 재판 절차에 상당하지 않은 진행 이렇게만 이제 단순화했습니다.
네.
이제 이날 발제를 맡은 김중권 중앙대 로스쿨 교수는 사실상 장식적인 것이 되어버린 신속한 재판받을 권리를 하루빨리 실체적인 것으로 전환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장식적인 것이 되어버린 신속한 재판 받을 권리를 하루밥이 실체적인 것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새롭게 시간에 대해서 인식을 고쳐먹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는 말이 말로서 되는 것으로서 우리가 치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재판지연 손실보상법, 이게 좀 제정의 필요성은 있어 보이는데 비판적인 시각은 없나요?
네, 입법만이 능사는 아니라는 지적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김형준 대한변협 부협회장은 재판을 신속, 정확하게 하는 판사에 대한 인센티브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민사소송법 등 여러 법률에는 재판의 신속함을 위한 조항이 여럿 존재한다며 법은 존재하는데 법이 지켜지지 않는다. 그 이유는 신속 정확한 재판에 대한 인센티브가 없고 법원도 변호사도 타성에 젖은 기존의 재판 형태를 답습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김 변호사의 지적입니다. 황선기 민변 변호사는 신속 재판을 위한 시스템과 훈련의 강화를 제시했습니다.
네.
황 변호사는 오히려 OECD 분석에 의하면 재판의 신속성은 사법부에 투입되는 예산의 규모와는 무관하고 재판 절차의 전산화, 재판 통계의 적극적 수집과 활용, 전문재판부의 활용, 재판장에 의한 법원 행정의 운용 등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제언했습니다.
네, 재판을 진행하는 주체가 이제 재판부인데 판사의 입장 어떻습니까?
네, 토론회에는 박종환 서울행정법원 판사가 참석했습니다.
네.
박 판사는 먼저 법안이 실효성이 없음을 주장했습니다.
네.
선고기간의 도과 이유는 결론 부분인 주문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소송 절차에 대한 것일 뿐이어서 이를 판결서에 기재하도록 하는 것은 판결서가 갖고 있는 본질적 기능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법관의 과도한 업무량을 호소하면서 법관 증원, 인적, 물적 지원 등을 강조했습니다.
네. 네.
과도한 업무량과 이제 턱없이 부족한 법관 등 현재의 재판 환경을 그대로 방치한 채 재판지연 보상법이 도입된다면 결국 기계적, 소극적 재판을 진행하는 이른바 졸속 재판이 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그래서 법관 및 재판연구원이 획기적으로 증원되지 않고 법관의 고령화는 계속 진행이 된다면 그럼 결국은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형식적으로 사건 처리만 하면서 그러니까 통계만 이쁘게 만들고 그리고 졸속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재판 기간이 급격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이 사법제도가 비슷한 독일이나 일본에 비해서 판사의 그 1인당 사건 수가 많게는 2.5배라고 하는데요. 이 재판 지연으로 인한 피해 보상과 판사의 업무량 과중 사이에서 이 재판지연 보상법에 대한 상당한 논의가 좀 필요해 보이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경찰이 이달 초 새로 개발된 음주 단속 신형 복합감지기를 적용해 전국에서 집중 단속을 시작했습니다. 알코올 감지 센서가 전보다 개선돼 차량 안에 남은 미세한 알코올 성분을 잡아낼 수 있어 정확성과 편리성을 동시에 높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음주 단속 시 이런 호흡 측정 외에 채혈로 측정하는 방법도 있는 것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알쏭달쏭 솔로몬의 판결에서는 교통사고를 당해 의식불명에 빠진 음주운전자의 채혈 측정은 적법한 것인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은 나모 씨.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던 나 씨는 집으로 가는 길에 잠이 쏟아져 갓길에 차를 세워뒀습니다. 정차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나 씨 차량을 화물차가 들이받았고 이 사고로 나 씨는 의식을 잃었습니다. 나 씨는 응급실로 호송됐고 이 과정에서 경찰 역시 사고 관련 수사를 위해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경찰은 나 씨의 상태를 확인한 결과 음주가 의심됐지만 사고 충격으로 의식을 잃은 나 씨를 상대로 음주 측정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나 씨 배우자 동의를 받은 뒤 간호사로 하여금 혈액을 채취하도록 했습니다. 혈액 감정 결과 경찰은 사건을 검찰로 넘겼고 검찰은 나 씨를 음주운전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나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03%로 면허 취소 수준으로 나온 겁니다. 통상 채혈 측정은 운전자 신체에 다소 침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차상 반드시 운전자 동의를 얻거나 영장을 발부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수사기관은 영장을 발부받진 않았지만 보호자 동의를 얻었고 나 씨의 과거 음주운전 처벌 전력을 고려해 기소했습니다. 이후 정신을 차린 나 씨는 경찰에 항의를 했습니다. 나 씨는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사람을 마음대로 채혈해도 되는 건가? 이건 무효라며 강하게 반발했고 경찰은 채혈 결과를 보니 음주운전이 명백하다며 음주운전으로 처벌받게 될 것이라고 나 씨에게 겁을 줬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해 의식불명 상태에 빠진 음주운전 피의자 나 씨에 대한 경찰의 채혈 측정, 그 후 나 씨의 기소는 적법했던 것일까? 법원은 나 씨에게 무죄를 선고하며 음주운전 혐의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운전자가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음주 상태에서 사고를 냈다는 점은 인정하면서도 경찰의 채혈 과정이 위법했다고 본 겁니다. 법원으로부터 영장을 발부받지 않은 채 나 씨의 동의 없이 채혈이 이루어졌음이 명백하다며 이후에도 지체 없이 영장을 발부받지 않은 상황에서 채혈된 혈액에 기초한 증거는 형사소송법에 따라 유죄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게 법원 판시입니다. 형사소송법 308조 2에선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할 수 없다고 규정해놓고 있습니다.
우리 대법원 판례도 마찬가지로 법률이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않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는 원칙을 고수해왔습니다. 즉, 수사기관이 영장이나 감정처분 허가장 없이 강제 채취한 피고인 혈액을 이용한 혈중 알코올 농도 감정은 형사소송법상 영장주의 원칙을 위반했다는 게 법원 판결 취지인 겁니다. 관련해서 법제처는 해당 사건과 관련해 기본적 인권 보장을 위해 마련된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은 증거의 증거 능력을 배제하는 것이 오히려 형사사법 정의를 실현하려고 한 취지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으로 평가되는 예외적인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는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법률방송 신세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른바 승리 단톡방에서 경찰총장으로 불리며 서울 강남 소재 클럽 버닝썬과의 유착 의혹으로 재판에 넘겨진 윤규근 총경에 대한 대법원 판결이 오늘 나왔습니다. 대법원 1부는 오늘 오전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윤 총경의 상고를 기각하고 벌금 2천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주식거래에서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으로 인한 자본시장법 위반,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관련 증거인멸 교사 부분을 유죄로 판단한 원심 판결이 자유심증주의의 한계를 벗어나거나 법리를 오해하는 등 잘못이 없다는 게 대법원 판시입니다. 윤 총경은 가수 승리와 유인석 전 유리홀딩스 대표가 운영하던 술집 몽키뮤지엄이 일반 술집으로 등록됐음에도 클럽으로 운영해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자 강남경찰서 경찰관들을 통해 단속 내용을 확인한 뒤 이들에게 알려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노관 C&I의 정모 전 대표와 유착해 사건 무마를 대가로 수천만 원대 주식을 받은 혐의와 정 전 대표가 알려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주식을 거래한 혐의도 있습니다. 앞서 1심은 윤 총경이 받는 모든 혐의를 무죄로 판단했지만 2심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주식거래와 증거인멸 교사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